명상을 뇌과학으로 연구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이 달라이라마 존자. 이분이 티베트 승려들의 뇌를 한번 찍어보자. 여기에 동의를 해가지고 자기가 오히려 주도해서 티베트 승려들의 뇌파를 검사하는 게 이게 기폭제가 됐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뇌과학으로 연구를 한 사람이, 처음으로 시도한 사람이 데이비슨이고, 리차드 데이비슨이고, 그다음에 이분은 그 MBSR을 만드신 분이고, 그래서 이 세 분이 명상을 과학화하는데 기폭제가 됐다. 처음으로 시작을 했다. 뭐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 명상에 대한 뇌과학적인, 아니면은 뭐 꼭 뇌과학이 아니라도 어떤 그 과학적인 논문 숫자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명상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불교의 과학화는 이제 이런 게 미국에서 일어나, 미국에서. 그래서 이거를 미국의 불교 인구가, 미국의 한 15% 인구가 불교 명상을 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명상하는 거는 불교라고 보고, 그러면은 그 인구가 한 3천만 명 정도 된다 그러거든요. 우리나라 불교 인구보다가도 훨씬 더 많잖아요. 그래서 미국 불교를 한국 불교, 중국 불교, 미얀마 불교 이렇게 하듯이 미국 불교도 하나의 또 다른 어떤 하나의 그 브랜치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미국 불교는 미국 불교 나름대로의 어떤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 있는 한국 절에 미국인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수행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럼 미국인들의 뭐 2,500만 명이 불교는 우리 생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그러는데, 뭐 이래만 봐가지고는 정확하지 않은데, 몇 명한테 물어봤는지 뭐 좀 불분명하잖아요, 그죠? 어쨌든 미국인들의 많은 사람들이 불교라는 것이 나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미국인들이 이제 불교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미국 사람들이 불교에 관심을 가지면 이게 뭐 어떤 큰 트렌드를 이제 막 자기네들이 주도해가지고 바꾸게 되는 거라. 미국이라는 건 이렇게 그 나라 자체가 힘이 크니까. 그래서 미국 불교를 약간 분류로 나누어 보면은 뭐 한국 그 스님이든 일본 스님이든 중국 스님이든 미얀 저쪽에 남방 스님이든 가셔가지고 거기다 절을 세우고 신도들을 불러서 일으키는 그거를 이제 이민자 불교라 그러고, 그 다음에 백인들이 자기네들끼리 모여가지고 불교를 하는 거를 백인 불교라 그래요. 주로 유태인이 많이 주관을 한답니다. 자, 거기에는 크게 또 두 가지로 샴발라라는 티베트 전통의 명상 불교가 있고, 여기는 불교 평화단, 불교 평화단 이렇게 이름할 거예요. 이 사람들은 맨날 명상은 기본적으로 하는데 사회 참여에 굉장히 적극적인 그런 사람들. 이렇게 왼쪽은 샴발라는 사회 참여보다가도 나 자신이 어떻게 명상을 해가지고 이득을 보자 하는 그런 측면이고, 오른쪽은 명상도 하지만은 사회 참여를, 이거는 필수적으로 사회 참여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사회를 바꿔야 된다, 이런 얘기죠. 사회에 어떤 불리한 그런 계층이 있다면은 그런 거를 불교가 나서서 바꿔야 된다. 꼭 노동운동하는 사람들 같이, 노동운동하는 사람들, 노동자들이 피해를 입으면 못 보잖아요. 그죠? 가서 노동운동을 해가지고 그 노동자의 권익을 찾아주듯이, 이 불교도 이 사회에 개입을 해가지고 이 불합리한 그런 어떤 측면이 있으면은 이거를 불교인들이 바꾸어야 된다. 이게 이제 불교가 가르치는 게 그런 측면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고타마 싯다르타가 단지 깨달음만 가르친 게 아니라 카스트라는 제도를 바꾸어야 된다는, 그게 사회 참여죠. 그죠? 이 사회 참여를 반드시 해야 된다고 가르친 게 불교니까 그거를 그런 철학을 이어받아 가지고 미국에서도 우리가 불교를 하지만은 사회 참여를 꼭 해야 된다. 그런 거를 강조하는 그게 이제 불교평화단이라는 단체고, 샴발라는 나 자신의 안녕을, 행복을 위한 거를 더 큰 목표로 한다. 그러고, 그래서 어쨌든 미국에서 불교가 과학화되는데, 이민자 불교는 그냥 여수나 뭐 여기 한국절이나 뭐 중국절이나 거기 절이나 마찬가지로 그냥 절에서 일어나는 그런 것만 있지, 뭐 그 과학화하는 데는 별로 기여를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백인 불교는 이거를 뇌를 통해서 연구를 하는 쪽으로 이렇게 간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백인 불교는 이제 명상센터에서 이루어져. 불교라는 것이 여기 유명한 삼발라 명상센터고 로키산 마운틴에, 로키 마운틴에 있다고 그러는데, 여기는 캘리포니아의 워싱턴에 이런 그 명상센터들이 있는 거라. 이 명상센터들은 그 시내에도 있을 수가 있고, 뭐 막 그래도 가급적 이제 자연이 좋은 산이나 이런 데 있겠죠, 그죠? 근데 가가지고 이 사람들이 하는 거는 우리 같이 뭐 예불 보고 뭐 이렇게 부처님한테 절하고 뭐 이런 게 그런 형식이 아니고 그냥 명상하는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명상. 그러니까 불교에서 어떤 종교적인 의식은 빼버리고 그냥 명상을 가지고 요 명상만 우리가 활용을 하자 해갖고 모이는 게 미국 불교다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그 한국의 불교하고 미국 불교하고의 차이가 있다는 거는 알아두면 좋겠죠. 그래서 미국 백인 불교는 명상센터에서 이루어진다. 그리고 명상을 이제 처음으로 그 대중화한 사람은 카바진의 MBSR이고, 그 MBSR을 기업체 구글에다가 심은 사람이 이 차드 멍탄이라는 이 사람인데, 이 차드 멍탄이 지금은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독립된 재단, 내면 관찰, 자신의 내면을 관찰하라, 이렇게 SIY 해갖고 요 단체를 따로 만들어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어요. 구글에서 나와가지고. 어쨌든 이 차드 멍탄이 그 명상이라는 거를 기업체, 구글이라는 기업체에 도입을 한 사람이라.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이제 과학적인 그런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그냥 명상을 하는 게 아니고, 이 명상을 하면은 뇌에 어떤 변화가 일어난다 하는 거를 반드시 설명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명상, 이게 워크샵이나 이런 거를 명상을 1시간 한다고 하면은 끝에 가서는 10분이든 20분이든 반드시 이 명상을 하면은 어떤 변화가 일어난다. 특히 이제 뇌에 어떤 변화가 일어난다 하는 것을 반드시 설명을 한대요. 그래서 그게 과학화하는 거가 미국 사람들이 이제 이런 거가 잘하는 거죠. 뭐를 해도 과학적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그리고 영국에서는 의회에 명상 클럽이 있어. 그러니까 영국 의원들이 상원이든 하원이든 다 가입을 하는 명상 클럽이 있는데, 그러니까 영국 자체가 굉장히 명상을 의회에서 이런 게 있다는 거는 영국이라는 나라 자체의 명상이라는 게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 보다가도 오히려 영국이나 미국 이런 데서 명상이 훨씬 더 지금 더 많이 보편화됐다는 얘기예요. 이제 그런데 그 사람들은 꼭 과학적인 거를 같이 간다. 과학적. 명상 효과의 과학적인 설명을 항상 같이 하면서 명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영국 의회에서 명상 클럽이 있는데 거기는 항상 옆에서 과학적으로 그것이 어떻다는 것을 설명해 주는 이런 여러 대학들이 함께 한다는 거예요. 굉장히 합리적이잖아요. 그죠? 그냥 명상만 하면은 물론 뭐 과학적으로 뭐 몰라도 상관은 없지만은 과학적으로 이게 내 몸에, 내 뇌에 어떤 변화를 일으킨다는 것을 알면은 훨씬 더 명상에 대한 신뢰가 가죠. 그죠? 그래서 좀 힘들더라도 명상을 계속하게 된다. 명상을 과학화하는 것은 명상에 대한 신뢰도를 심어주기 위해 가지고, 명상해보면은 힘들죠. 그죠? 명상하면 힘듭니다. 뭐 차명상이라든가 뭐 다른 어떤 그 좀 쉬운 명상을 하면 모르겠지만은 그냥 그 호흡 명상 그 자체만, 들숨 날숨 알아차리는 그 자체만 하면은 굉장히 재미도 없고 힘들어요. 근데 그거를 계속 해야 될 필요성을 부여해 주는 게 과학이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은 분명히 뇌가 변하고 뇌가 변하면 당신의 마음이 변한다. 이거가 증명이 있으면은 좀 힘들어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과학이 항상 같이 간다. 명상 관련 논문 수가 점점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거고, 이 카바진이 그 MBSR을 만들었는데 이거를 그래서 명상이라 그랬고, MBSR이라는 게 Mindfulness M, B Based Stress Reduction이잖아요. 그죠? 마음 챙김 기반 스트레스 감소 프로그램이라. 마음 챙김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훈련 방법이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불교의 수행하고 같은가? 자, 이거는 우리가 분명히 알고 넘어가야 돼. 다르죠, 그죠? 그러니까 불교에서 깨달음이라는 그 측면은 빼버리고 나머지 알아차린 부분만 가지고 와서 활용한 게 MBSR이다. 그래서 그 차이는 반드시 알도록 합니다.
그래서 미국 불교는 불교 수행의 일부 효과를 이제 가지고 와가지고 명상 수준으로 이게 뭐 세속화하였다, 대중화하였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명상을 불교 수행을 명상으로 바꾸어 가지고 이거를 대중화하는 데는 성공했다. 대중화라는 거는 결국 세속화라는 거고, 대중화에 성공한 거는 세속화하는 데 성공했고, 그다음에 모든 많은 사람들이 그 명상을 할 수 있도록 하는데 기여를 했고, 또한 요 상업화하는데도 성공을 했다. 명상 프로그램, 명상 앱을 이렇게 구입해가지고 명상을 하거든요. 그냥 혼자 아무것도 없이 명상하는 게 아니라 명상 앱을 구입해가지고 명상 앱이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대로 따라가면서 명상을 합니다. 그 명상 앱을 구입하는 게 돈이니까 그 시장이 엄청나다고 그래요. 그래서 상업화하는 데 성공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좀 비꼬 가지고 나온 책이 이 책이라. 우리말로는 마음챙김의 배신이라는데 원제목은 Mac Mindfulness, 맥도날드. Mindfulness를 맥도날드화했다. 맥도날드를 만들어가지고 많이 팔아먹잖아요. 그죠? 근데 마음챙김을 맥도날드 팔아먹듯이 팔아먹는다 이런 뜻이라. 예. 이거를 이제 부처님이 아시면은 이 정말 기분 나쁜 얘기죠. 그죠? 부처님은 자기의 수행을 절대로 돈을 받고 팔지 마라 그랬다고 그래요. 자기들이 다 배우는 사람들이 스스로 보시를 하는 거는 좋은데 내 거를 이걸 얼마에 사 하고 이렇게는 절대로 하지 마라 그랬다 그러거든요. 근데 지금 마음 챙김, 그 명상은 이제 이렇게 돈을 받고 파는 거니까 이거가 사실은 불교에서는 이걸 알면은 불교가 굉장히 좀 못마땅해 하겠죠. 그죠? 예. 그런 측면이 있다는 거를 알아놓도록. 어쨌든 대중화하고 상업화하고 세속화하고 과학적으로 증명을 했다. 미국 불교가. 그런 거가 있었다. 그래서 실제로 과학적인 그 연구가 일어나는 거가 여기에 이제 설명이 됩니다. 미국 그 어디에 요 주가 어디죠? 샬롯빌 있고, 이게 갑자기 VA가 뭐더라? 미국 동부에 있는 주인데, 조그만한 주인데, 거기에 이제 이 Mind and Life Institute라는 연구소가 있었고, 우리말로는 마음과 삶 연구소. 여기에서 그 달라이 라마가 티베트 승려들을 하고 같이 가가지고 이제 뇌파 측정을 합니다. 이게 시작이라. 시작이고, 또 매년 미국에서 명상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학회를 하는데, 뭐 학회라기보다가도 그 집중 수행이라 그럽니다. 그 명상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서로 그 경험담 같은 거를 나누고 하는 거. 예, 영어로는 이제 Summer Research Institute, Institute라는 거는 이건 이제 연구소, 기관 이런 뜻인데 왜 그래 놨는지 모르겠어요. 이걸 이제 우리말로는 여름 학회라고 그랬고, 실제로는 명상 그 워크샵, 명상 집중 수행 모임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게 여기 보면 이거거든요. 그게 그 여름 학회로 모여가지고 이 사람들은 그냥 일방적으로 강의를 듣고 강의를 하고 하는 게 아니고 여기와 같이 소그룹으로 이렇게 만나가지고 명상에 대해 가지고 자기 체험담 같은 거 이런 거를 계속 나누면서 아주 깊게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그런 프로그램. 그래서 이걸 몰입 프로그램이다. 일주일간 명상 몰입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말을 붙인답니다. 자, 이런 모임을 갖고 있다. 앞에 이거는 이제 달라이라마 존자죠. 그죠? 그리고 여기 데이비슨이, 리차드 데이비슨이 여기에 있죠. 그죠? 리차드 데이비슨이 있고, 그래서 뭐, 명상하는 사람 뇌파를 보고 뭐 이렇게 뭐 보는 그 장면이에요. 그 달라이 라마가 굉장히 과학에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특히 뇌과학에, 마음이니까, 불교는 마음이고 마음은 뇌과학이니까 달라이 라마가 뇌과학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스님들은 어떤 그 스님들을 대상으로 과학적인 연구를 하려 그러면은 스님들이 보통 응대를 잘 안 해요. 에이, 뭐, 쓸데없거라. 뭐 이래 보통 하는데, 예, 그래서 스님들을 대상으로 연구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뭐 대상이 있어야지 연구를 하지. 스님들이 안 대해주니까 쓸데없거라. 그 속세, 그래서 뭐 하는 얘기들 그걸 뭐 한다고 해. 이런다고. 근데 특이하게 이 달라이라마 존자는 자기 스스로 이게 나서가지고 이거 해야 된다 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미국에 있을 때 2000 몇 년도인가, 내 이제 연도는 잊어먹었는데, 막 2008년도인가 미국에 신경과학회를 하거든요. 미국의 신경과학회는 세계 신경과학회예요. 2만 명 이상 모여요, 세계에서. 그러니까 조금 신경과학에 조금 한다 그러면 다 그 학회는 되게 가는데, 거기에 한 번은 달라이 라마 존자가 오셔가지고 기조 강연을 했어. 기조 강연이라는 거는 모든 사람들이 듣는 강연. 그 학회의 모든 사람들이 듣는 강연. 자, 이 사람의 마음에 대해 갖고, 마음과 뇌에 대해 가지고 기조 강연을 하시더라고. 그때 중국 학생들, 중국하고 티베트하고 이거 알력 알죠, 그죠? 티베트는 독립국가라고 주장을 하는데 중국은 티베트는 중국의 일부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중국 유학생들이 굉장히 막 그때 막 그 데모를 많이 하고 그랬어요. 그 티베트 승려를 갖다가 신경과학회에 와가지고 기조 강연을 하게 한다 그러면서 못하게 막 그렇게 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게 나는데, 그 달라이 라마 존자가 그렇게 과학에 관심이 많고 협조를 잘했다 하는 거. 그래서 뇌과학이, 명상의 뇌과학이 그거가 기폭제가 됐다 하는 거 상식적으로 알아놓으면 좋겠어요.